두통, 그냥 참으면 위험합니다. 이럴 땐 당장 병원 가세요. 머리 아프면 보통 진통제부터 드시죠. 하지만 어떤 두통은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되는 두통을 알려드립니다. 두통은 대부분의 사람이 한 번 이상 겪지만 최근 매년 약 200만 명이 병원을 찾을 만큼 이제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 됐습니다. 문제는 반복되는 두통을 약으로만 버티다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. 전문의들은 말합니다. 두통은 아픈 위치보다 언제 어떻게 아프냐가 더 중요합니다. 특히 이전에 없던 강한 두통이 갑자기 생겼다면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. 두통은 크게 1차 두통과 2차 두통으로 나뉩니다. 1차 두통은 편두통, 긴장형 두통처럼 검사상 큰 이상은 없지만 반복되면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. 2차 두통은 뇌출혈, 뇌종양, 뇌막염 같은 중증 질환의 신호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원인 질환 치료가 우선입니다. 다음 증상이 있다면 절대 스트레스나 피로 탓으로 넘기지 마세요. 50세 이후 처음 생긴 두통, 벼락 맞은 듯 갑자기 극심한 통증, 두통 플러스 발열, 구토, 목이 뻣뻣함, 기억력 저하, 의식 변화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2차 두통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아픈 위치도 참고는 됩니다. 관자놀이가 뛰듯 아픈 증상은 편두통일 수 있습니다. 고령자의 경우 실명 위험이 있는 거대세포동맥염을 의심해야 합니다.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. 최근에는 환경적 요인, 생활습관 변화 등으로 젊은 층에서도 발생합니다. 뒷골이 당기고 찌릿하면 목 문제로 생긴 두통 또는 신경통, 머리 전체가 갑자기 터질 듯 아프면 뇌출혈 등 응급질환 가능성. 진통제로만 버티는 습관, 오히려 위험합니다. 약을 자주 먹을수록 약물 과용 두통이 발생하고 통증 주기가 더 짧아집니다. 특히 2차 두통은 치료 시기를 놓치면 건강 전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두통은 참아야 할 증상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. 정확한 진단, 맞춤 치료, 그리고 생활습관 개선. 이게 두통을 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당신의 두통, 정말 그냥 두통일까요? 병원에 방문하여 CT 검사를 받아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